막 인사 한번 할까? 하자! 준비됐나? 준비됐다! Tension up! Tension up! Tension up! 안녕하세요, 돌덩이의 찬주예요. 오늘 먹을 먹방은 바로 엽떡에 그리고 최강의 조합이라는 교촌 허니콤보 그리고 주먹밥까지 곁들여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수지수징징님 반가워요.
먼저 콜라부터 한번 따라 보도록 할게요. 콜라, 코카콜라. 코카는 콜라는 코카콜라. 먼저 엽떡 너무 먹고 싶어서 치즈 스멜, 치즈 스멜. 엽떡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와, 치즈. 먹어보도록 할게요. 허니콤보. 이게 무슨 부분이죠? 다리랑 비슷하게 생긴 부분.
수지수징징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역시 허니콤보 맛있어. 이번에 닭다리, 다리죠. 여러분, 다리는 어떻게 먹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일단 먼저 다리께 인사. 사랑해. 잘 먹겠습니다. 일단 손잡이부터 만든다. 깔끔하게 손잡이 만들었으면 한번 이렇게 치즈 감싸서 먹어볼게요. 와, 맛있게 먹을게요. 네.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 부위 되게 맛있죠? 음? 이게 엽떡은
돌덩이의 누나님 별풍선 14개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식사계 나있다 나있다 나있다. 엽떡은 그냥 탁 가면 뼈가 분리돼서 너무 좋아. 아, 엽떡이래. 허니콤보는. 아, 엽떡 오랜만에 먹는데 너무 맛있어. 이번에는 날개 부분은 돌려갈게. 발골다. 주먹밥. 또 매운 거 먹을 때 주먹밥 아닙니까? 너무 맛있어. 진짜 너무 맛있어. 엽떡은 진짜 여성분들이 엄청 좋아하시죠. 맛있어. 최고! 너무 맛있어요. 저 이 부분도 좋아해요. 딱 발골되는 부분. 이것도 마찬가지로 먹는 방법이 있어. 이것도 항상 손잡이를 만든다. 뼈 두 개가 딱 보일 때까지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에 잡는다. 마지막 인사하겠습니다. 잘 가라. 사랑해.
이렇게 간단하게 치즈 주먹밥이랑 먹어봐야겠다. 푹 찍어서 치즈랑 한번 보여드리고. 이리 와. 같이 먹어야지. 괜히 단짠 단짠 하는 게 아니야. 여기에 허니콤보에 이미 단짠이 다 돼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 조합은 단짠에 매콤함까지 추가한 거거든요. 와, 작살나네 이게. 강추. ASMR 손잡이를 먼저 만들게요. 다음은 제대로 한번 먹어볼게요. 사랑한다. 너무 맛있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맛있다.
너무 맛있어. 들어와. 치킨. 엽떡부터 마무리 지어볼까? 맵싸다. 치킨. 입이 매울 땐 치킨으로 달래야 돼. 마지막 닭다리 한 개. 충성 사랑해. 깨끗해. 양치질 해도 되겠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너무 맛있었어요. 완전 요즘 핫한 꿀조합이라는 이렇게 엽떡이랑 그리고 교촌의 허니콤보랑 이렇게 같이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 상단 위에 보시면 돌덩이 TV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뿌잉뿌잉.